인간에게 사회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끊임없이 내가 속해 있는 사회 또는 공동체에 대한 재정의가 계속 이루어집니다. 어느 날 문득 저에게는 국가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 국가에 대한 정의도 그런데요. 과거에 저의 할아버지나 아버지 세대가 갖고 있는 국가에 대한 생각과 현재 제가 갖고 있는 국가에 대한 생각은 좀 큰 차이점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또 이제 월드컵이 있을 텐데요. 과거에 이제 국가대표로 뛰었던 선수들과 또 오늘날 또 국가대표로 뛰는 선수들의 국가와의 관계, 그 마음가짐은 이전과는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국가뿐만이 아니라 현재 자신이 다니고 있는 학교 또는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 내에서도 알게 모르게 끊임없는 재정의가 이루어집니다. 이 학교가 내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되는 곳인지, 또 왜 학교를 다녀야 하는지, 이 직장이 정말 나와 잘 맞는지, 또는 직장 내의 문화는 또 어떻게 개선되었으면 하는지, 이직을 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그렇듯 우리는 자연스럽게 내가 속해 있는 사회와 공동체에 대해서 고민하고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나와 그 사회와의 관계를 계속해서 재정의해 나갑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교회야말로 그러한 작업이 가장 이루어지지 않는 공동체인 듯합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사건 사고를 겪으면서 자신과 교회에 대한 고민을 하는 성도님들도 있겠지만 되게 큰 고민 없이 교회와 나와의 관계에 대한 재정의 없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 꽤 오랜 시간 동안 저와 교회와의 관계, 나에게 있어서 이 공동체가 어떠한 의미인지 크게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 존재해 있었고 그 관계가 꽤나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와 교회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공동체는 어떠한지, 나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한번 재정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요, 다양한 반응과 다양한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교회로서 우리가 어떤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특히 몇몇 사람들과 또는 몇몇 그룹들이 대조가 되는, 비교해서 대조해 볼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찔려서 형제들이여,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그대들은 예수의 피에 대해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고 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피하고 격분하여서 사도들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많은 신도가 다 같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공동소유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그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었고 함께 나누며 서로 필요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공동소유 생활을 잘 해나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곧바로 그 공동소유 생활을 깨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바로 그러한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사도행전을 읽어보면요, 같은 상황 속에서 다른 반응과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 그룹들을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조 속에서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지, 우리의 공동체는 어떤지를 많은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도 보면 두 부류의 그룹을 한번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6장 1절에서 7절을 보면 12 사도들과 7 집사 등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을 함께 비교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 중에 몇몇이 일어나 스데반과 논쟁을 벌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하게 되는 그 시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으로 이들은 그 스데반을 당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한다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그리고 그 스데반을 공회로 끌고 가서 이 사람은 쉴 새 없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한다라고 고발을 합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도대체 이 사람들은 스데반으로부터 무엇이 그렇게 불편했길래 이렇게 열정적으로 스데반을 무너뜨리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이들은 은혜와 능력이 충만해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하는 스데반을 불편하게 생각했을까요? 스데반의 행동과 말이 어땠길래 이 사람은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한다라고 했을까요? 어쩌면 이렇게 열정적으로 한 사람을 무너뜨리려고 굉장히 애를 쓸까요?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이 누구냐에 대한 해석은 좀 다양한 견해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견해는 이러는데요. 로마의 점령 이후에 많은 유대인들은 로마의 점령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특히 아프리카 북부 해안에 있는 리비아의 수도 구레네, 그 다음에 나일강 하류에 있는 이집트의 대도시 알렉산드리아에 집중적으로 모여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길리기아 역시 소아시아 동남쪽 구석에 위치한 로마의 속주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지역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노예로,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고 노예로 종으로 팔려갔던 사람들이 자유민이 되게 됩니다. 그 자유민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여 회당을 만듭니다.
그 회당 사람들을 리버디노 회당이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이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이 논쟁을 일으켰고요. 그 다음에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자 사람들을 선동하고 백성, 장로들, 율법학자들을 부추겨서 공의회로 끌고 갑니다. 이러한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이 이토록 열정적으로 논쟁을 일으키고 스데반을 무너뜨리려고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들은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 소아시아로 끌려가서 종생활을 하고 자유민이 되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과연 그 구레네, 알렉산드리아, 길리기아, 소아시아에서 과연 그 노예 생활하면서 무엇을 느꼈길래 이러한 행동을 했을까요? 다른 지역에서 노예로 살았던 경험이 이들에 대해서 어떤 감각을 이토록 예민하게 만들었을까요? 그들은 당연히 자유를 가장 갈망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더불어서 이들은 철저하게 그 지역에서, 각자 흩어진 그 지역에서 철저하게 소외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도시에 시민권이 없었으며 시민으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그 도시에 존재하고 있지만 전혀 구성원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았겠죠. 인간은 스스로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함께 모여서 어딘가에 소속되어 있다는 건 인간의 많은 불안을 해소해 주기도 합니다. 내가 어딘가의 구성원이 되지 못하는 건 나의 존재에 대한 고민마저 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내가 어디에 속해 있다는 것이 곧 자신의 정체성이 되기도 하죠. 로마의 속주국으로 끌려간 많은 사람들 역시 노예 생활도 힘들었겠지만 그 도시에서 지워진 존재로 살아가는 것 역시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유대 관계가 굉장히 강했다고 합니다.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또 그렇게 자유민이 되어서 돌아왔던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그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은 그 유대 관계가 굉장히 강했다라고 합니다. 그런 유대인들이 자유민이 되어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자연스럽게 강한 유대 관계로 모이게 되는데요. 그 모임을 통해서 그동안 결핍되었던 소속감을 찾게 되고, 이러한 결핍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그 모임을 더욱더 집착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그들은 더 강한 집착으로, 더 강한 확신으로 모일 수밖에 없게 되죠. 과거에 미국의 남부 사람들은요, 명예와 자유에 대해서 고도로 발달된 감각을 가졌다고 합니다.
자신들의 명예와 자유에 대해서 매우 민감했고요. 그것을 지키기 위해 열정적으로 투쟁을 합니다. 이렇게 미국의 남부 사람들이 명예와 자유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한 이유를 노예 제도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타인에게 속박과 굴욕을 가하는 자들일수록 그들이 남들에게 갖지 못하게 한 것을 자신들은 갖고 있다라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깨닫고 있을 테니 말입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명예와 자유를 빼앗겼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자신들이 부리고 있는 노예들을 통해서 직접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더 명예와 자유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지고 굉장히 강한 집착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자유를 빼앗겨 받고요. 철저하게 구성원이 되지 못하는 경험을 합니다. 어딘가에 소속되지 못했을 때 자신이 얼마나 굴욕적이고 비참해지는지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들은 강한 유대 관계로 자신들의 모임과 생각에 대한 강한 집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들과는 너무나도 이질적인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스데반이죠. 6장 1절을 보면 스데반은 그리스 말을 쓰는 유대인으로 보여집니다. 스데반이 그리스 말을 사용한 것으로 보아 어쩌면 스데반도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처럼 이스라엘 밖에 다른 지역에서 노예 생활을 했거나 또는 로마의 속주로 이주하여 살았던 경험이 있어 보입니다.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에게는 스데반도 자기와 같은 부류의 사람으로 보였겠고 자신들의 회당에 들어와야 할 사람으로 여길 수 있었겠죠. 하지만 스데반의 행동과 말은 자신들의 행동과 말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은혜와 능력이 충만하여 백성 가운데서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합니다. 그의 말에서, 그 스데반의 말에서 나사렛 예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신과 비슷한 부류의 사람이 자신들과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자신들과는 다른 생각을 가진 것, 그들은 그러한 스데반을 견딜 수 없어 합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논쟁을 하죠. 하지만 그들은 스데반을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쉴 새 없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뜯어 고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들은 무엇이 이렇게 불편했을까요? 스데반이 그들이 붙잡고 있었던 것을 거슬러 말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들이 붙잡고 있었던 규례를 뜯어고칠 것이다 라고 말하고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으로 보아 리버디노 회당이 어떠한 모임인지 어떤 공동체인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들이 왜 자신의 것을 이렇게 집착하고 있는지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자신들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을 못 견뎌해 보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앞선 본문에 나오는 12 사도들과 7 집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 말을 하는 유대인들이 히브리 말을 하는 유대인들에게 불평을 터뜨립니다. 자기네 과부들이 날마다 구호 음식을 나누어 받는 일에 소홀히 여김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목사님께서 이 본문으로 설교하셨는데요. 그때 이렇게 설명하셨죠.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을 섬기는 일에 집중하고 음식을 베푸는 일에 전원 그리스 말을 하는 사람들로 뽑게 됩니다. 100% 그리스 말을 하는 사람들로 뽑게 되죠. 그래서 스데반은 집사로서 음식을 베푸는 일에 집중을 하고 기도와 말씀은 사도들이 집중해서 합니다. 그런데 6장 8절을 보면 스데반의 모습은 마치 사도들과 같습니다. 백성 가운데서 놀라운 일과 큰 기적을 행하고요. 나사렛 예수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스데반이 사도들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만 예루살렘 성도들은 스데반을 말리거나 논쟁을 벌였다라는 기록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정한 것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지만 이 예루살렘 성도들은 스데반의 선택과 신앙을 존중하는 듯 보입니다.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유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루살렘 공동체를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유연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사도행전 4장을 보면 많은 신도들이 함께 공동 소유 생활을 하게 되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마치 이렇게 공동 소유 생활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생각을 하고 거기에 집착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뒤이어 5장에서 곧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 공동소유 생활을 깨버리거든요. 그런데 그에 대해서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동소유 생활을 깨버린 것에 대해서 나무라지 않고요. 5장 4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은 팔리기 전에도 그대의 것이 아니었소. 또 팔린 뒤에도 그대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 아니었소. 그런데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할 마음을 먹었소? 그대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요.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만약에 자신의 땅을 팔고 그 얻은 소유에 얼마를 자신들이 갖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되는데 왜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였냐라는 거예요. 꼭 모든 것을 다 바치라는 의미가 아니었죠. 자신이 헌신할 수 있을 만큼만 하고 정직하게 내어놓았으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공동소유 생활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본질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공동소유 생활을 하고 싶지만 자신의 소유를 갖고 싶다면 그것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그것을 허용하는 공동체, 그리고 그런 성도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예루살렘 공동체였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스데반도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말씀을 전하는 일과 음식을 베푸는 일을 나누었지만 스데반의 선택과 스데반의 신앙을 넉넉하게 받아줍니다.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과는 너무 비교되는 모습이죠. 아시다시피 사도행전 15장에서는 예루살렘의 회의가 열리고 그들은 우리 공동체 안에서 무엇이 본질이고 무엇이 비본질인지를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자신의 공동체를 개혁해 나갑니다. 이러한 공동체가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아닐까요? 목사님과 교역자들이 함께 최근에 읽은 책이 있습니다. 예언이 끝났을 때라는 책인데요. 그 첫 장의 첫 문장이 이렇습니다. 확신에 찬 사람은 잘 바뀌지 않는다. 그에게 나는 당신에게 동의하지 않는다고 말해보아라. 그는 외면할 것이다. 그에게 사실관계의 정보와 수치 근거들을 제시해보아라. 그는 출처를 의심할 것이다. 그에게 논리적으로 반박해보라. 그는 당신 말의 요지를 파악하지 못할 것이다. 이 한 구절의 이 문장이 마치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이러한 리버디노 회당 사람들과 예루살렘 공동체의 그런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비교해 보면서 나의 신앙과 살림 공동체와 한국 교회 모습을 한번 돌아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변하지 않는 것 같은 무언가 확신을 갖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공동체는 무엇이 본질이고 비본질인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는지, 우리와 조금 다른 신앙의 모습을 보여도 함께 맞춰가고 품어갈 수 있는 넉넉함이 있는지, 그러면서도 우리가 지켜내야 할 것들을 지키고 있는지, 내가 속해 있는 직장과 학교의 관계를 계속 끊임없이 재정의하는 것처럼 이 살림교회도 나와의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재정의를 하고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를 한번 돌이켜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